안녕하세요. 하연짱입니다. 오늘은 초조함 공장을 읽어보겠습니다. 이거 도서관에서 빌려온 책이에요. 그럼 읽어보겠습니다. 초조함 공장, 흥흥 글, 전현진 그림. 우영이의 책상 서랍 속에 투명한 초대장이 들어있고 겉면에는 초조한 공장이라고 적혀 있었어요. 우영이는 학원을 3개나 다녀서 놀 시간도 없어요. 그런데 엄마는 우영이가 학원을 3개밖에 안 다니는 거래요. 옆집 은서는 학원을 4개나 다닌다면서요. 엄마는 항상 지금이 가장 중요할 때라고 말해요. 다른 아이들이 열심히 뛰고 있을 때 우영이 혼자 멈춰버리면 다시는 다른 아이들을 따라잡을 수 없대요. 우영이는 학교 수업이 끝나자마자 불이 나게 교실을 뛰쳐나가요. 학원에 늦으면 절대 안 되거든요. 버스가 오지 않아 안절부절 못하는 우영이 앞에 수상한 아저씨가 서 있었어요. 이우영님, 정류장까지 잘 찾아오셨네요. 자, 그럼 초대장을 보여주세요. 그때 마침 버스가 정류장으로 들어갔어요. 아저씨, 저는 학원을 가야 해서요. 이 초대장은 아저씨가 가지세요. 우영이는 아저씨에게 초대장을 건네고 후다닥 버스에 올라탔어요. 휴, 겨우 탔다. 학원에 지각하지 않겠지? 자, 편한 곳에 앉아주세요. 으아! 아저씨, 어떻게 한 거예요? 우영이는 깜짝 놀랐어요. 정류장에 있던 아저씨가 운전석에 있는 거예요. 초조한 공장의 직원들은 어디든 어느 순간이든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우영님, 이제 자리에 앉아주세요. 초조한 공장으로 출발합니다. 수상한 아저씨가 또다시 윙크를 하며 말했어요.
느릿느릿 가던 버스가 연두색 공장 앞에 멈췄어요. 여러분, 드디어 초조한 공장에 도착했습니다. 스산한 아저씨가 말을 마치기도 전에 우영이는 사람들에게 떠밀려 밖으로 나왔어요. 버스에서처럼 공장에도 솜사탕 냄새와 꽃향기가 가득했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이 초조한 공장의 공장장입니다. 지금부터 초조한 공장 경악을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저 커다란 기계가 바로 초조한 상황을 만들어내는 기계입니다. 저 기계에는 온갖 경우를 수집하고 분석해서 사람들이 가장 초조한 상황을 만들어냅니다. 공장장 아저씨가 터질 것처럼 뚱뚱한 기계를 가리켰어요. 저희는 이 화면으로 사람들이 얼마나 초조한지 지켜봅니다. 사람들이 초조해하면 할수록 저희는 더 여유로워질 수 있거든요. 공장장 아저씨가 미소를 지었어요. 여러분이 초조해할수록 저희가 더 여유로워질 수 있는 이유가 궁금하시죠? 사실 저희 초조한 공장은 초조함을 여유로움으로 바꾸는 공장입니다. 이 여유로움이 바로 저희 판매 상품이죠. 우영이 눈앞에서 여름이 여유롭게 만들어지고 있었어요. 밖에서 보셨던 공장 시계탑 기억하시나요? 빨리 가는 시계는 초조한 사람들의 시계를 나타내고요. 천천히 가는 시계는 저희 공장 여름을 구매하신 분들의 시계입니다. 초조한 공장. 안녕하세요. 초조한 공장입니다. 저희 초조한 공장은 더욱 많은 사람들에게 <laughs> 초조함을 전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다음 세 가지를 목표로 초조한 상황을 만들고 있습니다. 첫째, 시간이 한정되어 있다고 생각하게 만들자. 둘째, 멀리 보지 못하고 눈앞에 일만 보게 만들자. 셋째, 다른 사람과 비교하게 만들자.
그럼 앞으로 저희 초조한 공장의 여러 초조한 상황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초조한 공장장 올림. 공장장 아저씨가 사람들에게 안내문을 나눠줬어요. 자, 여기 저의 공장 안내입니다. 여러분은 저희에게 더할 나위 없이 소중한 분들입니다. 여러분이 안 계시면 저희는 있을 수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저씨, 질문 있어요. 그러면 여유로움은 어떻게 사나요? 우영이가 손에 번쩍 손에 들고 물었어요. 좋은 질문이에요. 저희는 여유로움을 솜사탕 모양의 연기로 만들어서 팝니다. 분홍색 연기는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 여유로움을 산 사람에게 날아갑니다. 노란색 연기는 맛있는 음식과 함께 여유로움을 사는 사람에게 날아가고요. 색깔마다 가격도 달라요. 분홍색 연기가 가장 비싸죠. 우영이는 더 질문을 하고 싶었어요. 하지만 다른 사람이 우영이를 자꾸 자꾸 밀쳐서 그만 뒤로 밀려나 버렸어요. 직원 아저씨, 저 궁금한 게 있는데요. 여유로움은 꼭 돈으로만 사야 해요? 우영이가 꽃향기를 맡고 있던 직원에게 물었어요. 이건 비밀인데요. 꼬마 손님한테만 몰래 말해줄게요. 사실 여유로움을 돈 주고 사지 않아도 돼요. 언제든 마음만 먹으면 돼요. 직원은 누워서 팔베개를 한 채 친절하게 말해주었어요. 재밌는 걸 알려줄까요? 아까 받은 안내문 있죠? 거기에 쓰여 있는 것과 반대로 해봐요. 그럼 저절로 여유로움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꼬마 손님, 견학 끝난 것 같은데요? 직원은 공장을 빠져나가는 사람들을 가리켰어요. 안녕히 가십시오, 여러분. 앞으로도 계속 초조하게 살아주세요. 초조하게 살다 보면 언젠가 여유로움을 살 수 있는 날이 올 거예요. 하하. 공장 아저씨가 호탕하게 웃으며 말했어요. 우영이는 다른 사람들과 함께 버스에 올라탔어요. 그제야 학원이 생각나 시계 보니 아직 늦지는 않았어요. 창밖에는 초조한 공장이 온데간데 없이 사라졌어요. 버스에서 내린 우영이는 학원으로 가지 않았어요. 집으로 발걸음을 옮기며 초조한 공장에서 받은 안내문을 읽고 또 읽었어요. 그리고 우영이는 여유로움에 대해 생각해 보았어요. 저는 그렇게 부담스럽게 학원에 다녀서 불편하겠어요. 그리고 초조한 공장에 가면 어떤 느낌이 나는지 궁금하네요. 저도 초조한 공장에 견학 가고 싶어요. 그러면은 안녕히 가세요. 안녕.